연애하고 싶어요. 연애는 말이죠. 직장내 여직원을 짝사랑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에이, 나쁜 새끼. 애프터 했는데 연하남한테 재미없다고 까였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번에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고민을 좀 받아봤는데 엄청 많은 분들께서 고민이 있으시더라고요. 유튜브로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고민, 직장내 여직원을 짝사랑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어떻게? 근데 사내 연애를 해도 되는 분위기예요? 짝사랑의 결론은 절교 오알 연애거든요? 일단 가능성을 먼저 보세요. 그 여자분의 마음과 이 회사에서 연애를 해도 되는지의 가능성. 왜냐하면 사실 사내 연애가 조금 약간 양날의 검인 게 깨지면은 살짝 그렇잖아요. 한 명이 좌천이 된다던가 한 명이 이직을 한다던가 그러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울 것 같은데 우선 그분과 좀 더 친밀도를 쌓으세요. 이게 근데 너무 이성적으로 처음에 접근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친근하게. 왜냐면 제 아는 분도 친구로 엄청 티키타카 잘 맞다가 사내 연애를 하게 된 케이스가 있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사실 친밀도가 많이 쌓여서 좋은 관계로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선은 친해지라. 인간은 익숙하면 제일 약하대요. 익숙해지면은 그게 얼마든지 좋게 발전할 가능성이 훨씬 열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밥도 맨날 같이 먹고 집도 한번 같이 가보고 대신 치대지는 말아라. 알겠죠? 마음을 너무 티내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처음에는. 나중에 이제 좀 잘 된다 싶으면은 좀 적극적으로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 환승당했는데 아직도 믿기지도 않고 슬퍼할 엄두가 안 나요. 아이고. 음... 근데 이거 기억하세요. 환승을 한 사람은 또 다음 사람한테도 환승을 합니다. 한 번 왕십리는 영원한 왕십리예요. 그럼 그 다음 사람도 또 불행하게 버려지고 계속해서 그 굴레가 작동이 될 겁니다. 그 사람은 엄청 좋은 사람 놓쳤네요. 이렇게 환승 이별을 당했을 때는 혼자서 조금 쉬고 취미생활도 하고 내 자신과의 휴식기를 좀 갖고 즐기시면 어떤지. 에이, 나쁜 새끼. 연애하고 싶어요. 연애는 말이죠. 연애 시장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 시장에서 팔리려면, 품절이 되려면은 상품성이 좋아야겠죠. 우리가 마트 가서 비싸고 성능 안 좋고 별로 안 사고 싶은 물건을 사진 않잖아요. 연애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노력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냥 파악하는 게 먼저 중요합니다. 지필지기 백전백승. 상대방을 알기 전에 나를 먼저 알아야 된다는 게 아주 유명한 속담으로도 있죠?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잘 알아보세요. 내가 외모를 좀 가꾸면 괜찮은 사람 있지. 내가 성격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 난 재밌어. 재미의 강점을 활용하라는 거예요. 이성에게 막 어필하라는 거죠. 재밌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 잘생긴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 몸 좋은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 되게 다양해요. 많아요. 분명 수요와 공급이 있단 말이죠. 당신이란 공급을 원하는 수요가 있어 분명. 연애시장이란 대서양을 헤엄쳐 나가서 미끼를 물란 말이에요. 할 수 있다고. 저는 번아웃이 오는데 주변 사람들은 앞서가는 것 같아서 불안해요. 삐빅.
정상입니다. 저도 그래요. 난 힘들어서 지쳐 자빠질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은 저 멀리 앞으로 뛰어가는 것 같고, 그건 근데 열심히 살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너무 열심히 살다 보면은 에너지가 바닥나게 돼 있어요. 그때는 잠깐 주저앉아야죠. 앞에 나아가는 사람 뒷모습을 조금 보면서 열심히 가네 한번 해주면 됩니다. 어느샌가 그 앞서 나간 사람도 당신을 보면서 아, 열심히 달려나가네 하는 그런 날들도 옵니다. 분명. 왜냐하면은 모든 사람의 에너지는 한정적이에요. 누구 한 명만 혼자 아이언맨이 아니라고요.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은 호크아이랍니다. <laughs> 우리 모두 인간. 한 명이 잠깐 앞서 나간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인생은 백 년이란 긴 마라톤이잖아요. 하루, 열흘, 일주일, 일 년만 보고 달릴 건 아니니까 잠깐 본인이 지쳤다 싶으면은 쉴 타이밍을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저도 번아웃이 왔을 때는 잠깐 우울해하고 조금 쉬어요. 몸이 신호를 주는 거예요. 나 쉬는 시간 좀 줘. 나 너무 열심히 달렸어. 이럴 때 알아채주는 게 중요해요. 내 몸과 내 머리와 내 마음은 다 따로 놀거든. 그러니까 그 삼위일체를 잘하시길 바랍니다. 잘하고 계세요. 육모 국어에서 오엠알로 십구 점을 날렸어요. 솔직히 너무 열심히 해서 아직도 멘탈이 안 잡혀요. 오엠알 실수한 거잖아요. 이 실수를 계기로 다음에는 절대 안 해야지라는 트라우마가 생겨야 돼요. 오엠알은 특히 반작용으로 인해서 당신은 다음에 똑같은 오엠알 실수는 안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 그 고통에 늪에서 조금 헤엄치다가 나오세요. 충격파가 좀 있어야 돼요. 오엠알은 특히 그거는 해서는 안 될 실수예요. 수험생이라면. 그냥 전쟁터를 나갔는데 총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도 안 하고 나간 거거든요. 그러면은 죽잖아요. 전쟁터에서는. 수능장에서는 뒤지는 거예요. 한번 그냥 일 년 다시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육모라서 얼마나 다행이야. 이런 위로가 통할지는 모르겠지만 내 진짜 실력은 구모에서 보여줘야겠다 라는 결의를 다지세요. 육모의 그 아쉬움을 안고서 구모랑 수능까지 열정을 maximizing 하는 거죠. 위기를 기회로. 이 계기로 좀 더 열심히 하고 조심하는 수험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잘하고 있어요. 애프터 했는데 연하남한테 재미없다고 까였어요. 음, 그냥 인연이 아닌 거야. 그냥 건실하고 괜찮은 연하남 그분, 딱 그분과의 인연이 아닌 거예요. 세상에 얼마나 사람이 많은데 다 일 대일 대응으로 짝이 될 수는 없잖아요. 분명 더 잘 맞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더 운명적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과 안 이어진 겁니다. 그 사람과는 분명 이어졌어도 그러면은 결말이 안 좋았을 거예요. 처음부터 그냥 잘 안 된 거를 다행으로 여기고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발판 삼아서 더 잘 맞는 사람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보니까 작성자님은 마음이 좀 드셨는데 이게 잘 안 돼서 많이 속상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어쩔 수 없어. 그냥, 그냥 딱 그분과의 짝이 아니었던 거지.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음식을 너무 좋아해서 문제입니다. 아! 나도! 나도 음식이 너무 좋아! 저도 음식이 너무 좋아요. 어떡하죠? 일단 저는 다 먹어요. 다 먹고 기숙이를 거칩니다. 그냥. 그냥 찌워요, 살을. 찌우고 뺍니다. 나 한 번 그렇게 먹고 싶은 걸 다 먹어준 다음에 살이 빡 쪘을 때 그때 이제 동기가 좀 생겨요. 아, 아 그만 먹어야 되나? 저는 그랬어요. 근데 만약에 비수기 성수기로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운동을 늘려야 돼요. 식탐이 조절이 안 되면은 운동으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 카리나님 얘기를 들어보면은 하루 엄청 먹으면은 네 시간을 패딩을 입고 러닝을 뛰신다고 하잖아요. Give and take가 있는 거죠. 맛있는 걸 얻으려면 그만큼 운동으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 만약 그게 조절이 안 되면 한약을 한번 드셔보세요. 제 아는 분 중에는 식욕 억제하는 한약을 먹고 엄청 효과가 좋았대요. 실제로도 그게 유지가 되게 잘 되고 요요도 없고, 그리고 가격이 엄청 비싼 수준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제가 정확한 건 모르니까 알려드리지는 못하는데 의학의 도움을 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산반수에 새내기가 됐을 때 거리감이 느껴질까봐 걱정이 된다. 저도 산반수하고 새내기가 됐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그 나이 차이, 그 이십 대 초반의 그 두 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기라는 사실 쉽진 않습니다. 그 거리감이 없진 않아요. 근데 당신 같은 사람들 정말 많아요. <laughs> 그 사람들끼리 놀면 돼. 그리고 사실 두 살 차이가 나중에는 되게 아무것도 아니어서 다 그냥 같이 놀게 돼요. 더 좋은 무언가를 위해서 나의 무언가를 내줘야 될 용기도 있어야 돼요. 내가 미래에 나보다 조금 더 젊은 친구들이랑 못 놀 수도 있겠다라는 그 두려움을 안고서라도 새로운 대학교가 간절하다면 해야죠. 벽이 아예 없을 순 없다. 근데 뭐 그거 대수롭지 않은 거다. 사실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 현역으로 들어가도 못, 못 어울릴 집단은 못 어울리는 거고, 친구 짝이 있다고 하듯이 누구에게나 다 친구 짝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놀고는 싶고 일은 해야 되고, 저도 그 기분 너무 잘합니다. 나도 너무 놀고 싶어. 너무 정상 아닌가요? 근데 저는 제일 효과적이었던 거는 놀 때 엄청 열정적으로 놀아서 후회 없이 놀면은 일할 때 미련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놀 때를 정말 정말 최선을 다해서 놀아요. 제가 어우 집 가고 싶어 할 때까지 놀아요. 친구들이랑 있을 때나 아니면 혼자서 놀 때도 정말 질릴 때까지 유튜브 보고 막 새벽 다섯 시까지 다음날 막 일어나야 되는데 그냥 질릴 때까지 놀아요. 제가 진짜 제 뇌가 그만해달라고 할 때까지 놀아요. 그러면은 다음에 일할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아우 나 너무 많이 놀았어. 나 진짜 나 너무 한심해. 일 열심히 해야지 하고 일 열심히 하기도 하고, 노는 거에 좀 지쳐가지고 현생에 좀 더 집중을 더 잘할 수도 있고, 좀 극단으로 뭔가를 해보세요. <laughs> 그러면은 몸의 밸런스가 잡힙니다. 군대 가는데 하고 싶은 걸 해야 될지 대학생활을 끝낼지 고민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근데 양립이 가능한데? 선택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으신가 봐요. 대학생활을 하면서 하고 싶은 걸 하면 되죠. 저는 대학생활 하면서 돈도 벌고 친구들도 만나고 취준도 좀 하고 유튜브도 하면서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어요. 대학생활은 그냥 내 생활, 정말 생활이에요, 생활. 리빙. 그리고 내가 할 거는 따로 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너무 바쁜 뭐 메디컬 공대 쪽이다 그런 친구들도 근데 다 하고 싶은 거 하긴 하더라고요. 병행을 한번 해보세요. 사실 그게 제일 좋거든요. 제일 안정감이 있어요. 대학생활 하면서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어, 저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너무 좋고. 음. 근데 만약에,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한다는 입장이라면, 어, 대학생활을 좀 나중에 끝낼 것 같아요. 졸업을 먼, 막연하게 빨리 하고 그 다음에 정해지지 않은 루트에 무언가를 할 때 사람들이 제일 불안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학생활은 내가 무언가가 정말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았을 때까지는 그냥 있는 게 나아요. 대학생 신분으로. 혜택도 많고 하고 싶은 일과 잘하는 일 중에 해야 될 거, 제 생각에는 제일 베스트는 두 개가 일치하는 거죠. 근데 그러기 쉽지 않잖아요. 우선은 하고 싶은 일을 먼저 도전을 해보세요. 시간이 좀 더 흐르기 전에 도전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잘하는 거는 나중에도 꽃 피울 확률이 있지만 하고 싶은 일은 점점 갈수록 꽃 피울 수 있는 여지와 확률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세상이 바뀜에 따라, 내가 잃을 게 많아짐에 따라, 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그러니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더 높을 때 하고 싶은 마음에 따른 일을 하고, 그게 정말 정 안 된다, 아닌 것 같다 하면은 잘하는 일을 생계로 삼아야죠. 아니면은 잘하는 일을 생계로 삼고 하고 싶은 일을 취미로 삼는 것도 사실 이상적인 방법이라 생각을 해요. 인간관계가 어려워요. 저도 어렵습니다. 누구나 어려워요. 자연스러운 현상 같아요. 어려워야, 아파야 성장이 있듯이 인간관계도 이렇게 어렵고 챌린징해야 내가 계속해서 해결하려고 하고 발전하려고 하고 하는 거니까, 인간관계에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었었나, 나랑 안 맞는 사람, 잘 맞는 사람은 어떤 유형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만 알아보는 과정을 밟아보세요. 그러면 점점 실타래가 조금씩 풀릴 겁니다. 임고 준비 중인데 연애가 하고 싶어요. 참으세요. 끝이 있잖아요. 수능, 임고, 대입 다 끝이 있는 거잖아요. 그거 끝나면 사실 연애했을 때 훨씬 효용이 높아. 근데 수험생활 때 연애를 한다? 그러면은 일 년 더 연애 금지 기간을 늘릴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는 거예요. 그러고 싶어요? 연애해서 뭐 잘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건 확률 싸움이잖아요? 참으세요. 누구나 외롭습니다. 공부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체력이 안 따라줘요. 저도 거지 체력이었어요. 그래서 전 잤어요. 저는 일곱 시간, 여덟 시간씩 자고 낮잠까지 잤습니다. 많이 주무세요. 체력 관리. 내 몸이 안 따라주는 대로 대응을 하세요. 음대 준비한 재수생인데 멘탈이 너무 힘들어요. 음, 그쵸. 힘들죠. 그럴 때 저는, 어, 친구들이랑 많이 놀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내 본능에 충실했어요. 하고 싶은 거 하고. 마음 심적으로 막 여유롭지 못한 상황에서 그러기가 쉽지 않은 거 알아요. 근데 그렇게라도 안 하면은 이 열정샘이 마르기가 더 쉬워요. 이 샘을 지키기 위해서는 조금의 휴양지를 가져야 돼. 그러니까 가끔 본인한테 휴식을, 어, 후하게 많이 주세요. 너무 채찍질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조금 느슨하게 하는 방법도 이렇게 조금은 멘탈이 무너지기 쉬운 사람들한테는 좋은 방책이더라고요. 제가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일 잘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걱정이더라. 이게 계속 잘하다 보면은 내 위에 일 퍼센트가 더 잘 보이거든요. 너무 잘하고 싶어 하니까. 저도 사실 그래요. 제 위만 보이고 그리고 내가 잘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자부심을 느끼는 그 자세라면은 이런 거는 정말 금방 극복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더 많은 고민 상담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좋은 고민들 들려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도 꼭 다시 고민 상담 컨텐츠를 갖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모두 파이팅! 잘하고 있어! 빠샤 빠샤!